이수스페셜티케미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지금 대한민국 증시가 뭐 원전주니 뭐 조선주니 한미 정상회담에 정신이 팔려있는 와중에 우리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조금씩 다시 반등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어떤 자리입니까? 그래봤자 사만 팔천 원 여전히 제자리 걸음이죠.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주가 지금 여러분들 뭐를 뚫어야 되죠? 우리가 지금 차트 영상만 보면은 누가 봐도 지금 오만 원 저항대, 여기 저항을 지금 소화하는 과정인데 우리한테 필요한 거는 뭐예요? 저항을 맞는다는 현실, 지금 당장의 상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 그래서 이거를 뚫고 올라갈지 아니면 맞고 떨어질지 이 결판이 중요하단 말이죠. 자, 그럼 여러분들 그럼 지금 자리가 뚫고 올라갈 자리인지 맞고 떨어질 자리인지 뭘 보고 판단하시겠습니까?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금부터 뭐를 설명드릴 거냐? 우리 이수스페셜티 케미컬이 왜 저항을 받고 떨어지는지, 왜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지, 우리 차트가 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움직이는지, 왜 사월 달부터 제자리 걸음했는지 이유가 있어요. 차트가 이렇게 형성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를 알면은 우리 주가가 앞으로도 어떻게 될지 알 수 있겠죠. 여러분들께 결론부터 말씀드립니다. 우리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작년부터 이 주가를 끌어올리고 동시에 끌어내리는 큰 손들, 속된 말로 작전 세력이 존재합니다. 그 작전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하는 점, 바닥에서 수급을 넣은 흔적이 노란색 화살표들이에요. 그래서 공통점 보이십니까? 작년 십이월에도, 지난번 이월 달에도, 사월 달에도, 오월 달에도, 칠월 달에도 공통점 보이세요? 어떤 자리가 됐던 간에 세력이 매집할 때 들고 있으면 어떻게 돼요? 수익 봅니다. 들고 있으면 수익 보는 자리예요. 떨어지더라도 올라간 다음에 떨어집니다. 그죠? 올라간 다음에 떨어지고 올라간 다음에 떨어지고. 자, 그럼 이 파란색 화살표가 의미하는 건 뭐겠습니까? 그렇게 바닥에서 매집한 세력이 팔고 나간 자리입니다. 즉 세력이 매집한 자리가 바닥, 세력이 팔고 나간 자리가 고점. 우리는 여러분들 이거 두 개만 알아도 벌써 뭐를 알았습니까? 바닥과 고점이요. 우리 주가가 어디서 올라가고 어디서 떨어지게 되는지 바닥과 고점을 뭐를 통해서? 우리 주가를 운전하고 있는 세력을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거 두 가지만 알아도 우리 지금 주가가 어떤 상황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까? 지난번에 바닥에서 매집한 세력이 일부 매도를 해가지고 찍어 눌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바닥을 잡고 들어 올리는 과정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지금 뭐 다 떨어지고 이미 바닥 다 잡힌 다음에 이제 와가지고 뭐 세력이니 바닥이니 여러분들께 지나간 얘기 끼워 맞추는 게 아닙니다. 정말로 세력이 팔고 나가서 떨어질 거 알고 있었다면 떨어지는 그날 팔월 칠일 날에 여러분들께 삼 주 전에 말씀드렸어야 이치에 맞는 거죠. 들어보시겠습니다.
뭐 떨어져봤자 많이 안 떨어지니까 그냥 들고 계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들고 계시다가 뭐 사만 육천 원이나 사만 오천 원대에서 다음 주에 바닥 잡히면은 그 자리에서 추가 매수로 대응하셔도 돼요. 중요한 건 말입니다. 우리 주가 한번 조정 받고 갈 거니까 마음의 준비를 하고 계셔라라는 거고, 저는 여러분들께 올라갈 자리는 올라간다, 떨어진 자리는 떨어진다. 저는 여러분들 지금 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떨어질 자리는 떨어진다 말씀드렸고, 실제로 사만 오천 원, 사만 육천 원 바닥 짚고 올라온 자리가 지금 자리죠. 왜? 저는 여러분들이 차트 분석을 하지 않았습니다. 뭐를 따졌습니까? 이 차트를 실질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세력의 계획을 따졌습니다. 이게 더 정확하고 확실한 방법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셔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앞으로도 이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세력의 다음 작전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이번에도 결과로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지금 우리 주가 왜 떨어졌고 왜 반등해서 올라옵니까? 세력이 수급을 빼가지고 떨어졌고 그 수급을 다시 채워 넣으면서 올라가는 과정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제 뭐만 따지면 돼요? 이 세력들의 최종 목표가에 대해서. 그래서 지금 세력이 다시 바닥을 자꾸 들어 올리는 자리인데, 그러면 이번 당장 구월 달에 주가가 얼마나 더 올라가는지, 얘네들이 어디 가서 또 팔고 나가는지 우리가 따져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께 결론부터 말씀드립니다. 이 세력들의 다음 계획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주봉을 따져봐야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의 주봉입니다. 주봉에다가 상단 추세, 하단 추세, 상단 추세, 하단 추세 선을 두 개씩 그어놨습니다. 이거 뭡니까? 지금 우리 자리 어떤 자리입니까? 삼각수렴이 완성이 돼서 이제 수렴 분출하는 시세가 막 만들어지는 참이죠. 근데 여러분들 이 똑같은 삼각수렴이 작년에도 겪어봤단 말입니다. 우리 주가가 왜 육만 원까지 올라갔습니까? 떨어지고 올라가는 삼각수렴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올라갔다는 얘기예요. 근데 바로 올라갔습니까? 아니죠. 삼각수렴 만들고 나서 올라갔다 찍어 눌리고 딛고 갔습니다. 지금 자리 어떤 자리죠? 삼각수렴 만들고 올라갔다 찍어 눌리고 이제 딛고 올라가는 자리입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자리 무슨 자리입니까? 작년에도 올해에도 세력들의 계획대로 삼각수렴 패턴이 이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 주가 앞으로 어디까지 가겠습니까? 세력들이 기준선으로 삼고 있는 우리 이수 스페셜티케의 중심 추세선까지 올라간다는 겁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팔만 원까지 더 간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 추세선이 지금 어디서부터 올라옵니까? 우리 이수 스페셜티케의 역사와 함께하는 선입니다. 우리 이십삼 년도에 상장할 때부터 올라오는 선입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왜 육만 원 가서 떨어졌습니까? 우리 작년에도 왜 오만 원 넘어가서 떨어졌어요?
어디 맞고 떨어진 겁니까? 이 중심 추세선에 맞고 떨어진 거예요. 이 추세선에 맞고 떨어졌습니다. 지금은 이 추세선이 팔만 원에 있죠. 그러니 우리 주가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팔만 원까지는 더 간다는 거예요. 이번 하반기에 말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우리 지금 자리 어떻게 하면 됩니까? 어차피 팔만 원 갈 거니까 그냥 가만히 들고 있으면 됩니까? 그렇지 않으니까 제가 말씀드리겠죠. 어떤 변수가 있습니까? 지나간 역사가 증명을 해요. 팔만 원까지 그냥 가겠습니까? 아니죠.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비포장도로 마냥 덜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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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갔다 내려갔다 반복하면서 파동을 그려가면서 우리 주가가 팔만 원까지 올라갈 거니까요. 우리가 당장 팔월 달에 겪어봤던 이런 매도 타점 다음 달에도 겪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 이 세력들 지금 어디 갈 때마다 팝니까? 지난번 일월 달에 백이십일 선 저항 맞고 팔았어요. 지난번 사월 달에 육십일 선 저항 받고 판 겁니다. 우리 지난번 팔월 달에 왜 팔았어요? 오만 원대 전고점 매물대를 만나고 나서 팔았습니다. 그 다시 말해서 다음 달에 우리 주가가 육만 원에 넘어가면은 전고점 가서 또다시 한번 또 찍어 눌릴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그럼 그때 어떻게 해야 돼요? 세력이 팔고 나갔대. 잘 팔고 나가야죠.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타점들 이제 경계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세력이 팔고 나가는 자리 어떻게 하면 돼요? 팔고 다시 사세요. 여러분들 혼자 하기 어려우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어디서 팔고 어디서 사야 되는지 영상 통해서도 이렇게 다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보시겠습니다. 제가 영상 올려드리고 나서 그 다음 주에 폭등이 나왔습니다. 저는 지금 자리 똑같이 말씀드리는 겁니다. 올라갈 자리니까 지금 자리 이제 잡으세요. 추가 매수 지금 저는 여러분들께 사야 될 자리 사야 된다고 여러분들께 앞으로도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주 영상이고 팔월 이십일자 영상입니다. 여러분들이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랑 같이 중심 잡고 세력들만 따라가면은 우리 앞으로 구월달 시세도 수익금 온전하게 떨어지기 전에 고점에서 잘 팔고 바닥에서 매집해서 다시 수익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결국 누구만 따라가면 됩니까? 세력들만 따라가세요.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이런 타점들 나는 봐도 잘 모르겠다, 혼자서 매매하는 게 어렵다, 이 타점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직접 알려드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위에 제 연락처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제 핸드폰 번호 적혀있어요. 위에 연락처로 방아라고 여러분들 핸드폰 문자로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씩 남겨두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제 영상 보고 문자 보내주신 여러분들께 타점 알려드릴게요. 지난번 제가 삼 주 전에 팔월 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월달처럼 지난번 이월달처럼 앞으로도 세력이 들어가고 나간 자리 나올 때마다 실시간 타점 가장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무엇을 위해서요? 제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이 타점을 받아가서라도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돼야, 우리 구독자분들이 잘 돼야 제 유튜브가 잘 되는 겁니다. 그게 저는 유튜브의 본질이라고 배웠습니다. 저랑 같이 중심 잡고 좋은 기업 잘 투자하셨으니까 좋은 가격에 수익금 마저 챙겨갑시다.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고 해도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수익을 보는 요령이 있어야 제대로 수익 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래서 여러분들께 뭐를 더 설명드릴 거냐, 우리가 앞으로 이런 세력들과 함께 어떻게 수익을 봐야 되는지, 우리가 이런 세력들 어떻게 상대해야 되는지, 세력의 타점과 세력의 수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구체적으로 예시도 몇 가지 들어서 말씀드릴 거예요. 우리가 이런 세력들 어떻게 따라가야 되는지 여러분들께 세력과 타점에 대해서 마저 설명드린 다음에 우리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의 다음 목표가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팔만 원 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중간에 어떻게 된다고요? 전고점 넘어가면 한번 떨어진다고 했습니다. 구체적으로 그 가격대에 대해서 그리고 그 이후의 주가 전망에 대해서 마저 관점 잡아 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뒷부분까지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력들은 이렇게 매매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초전도체 테마주 대장이었죠. 세력이 지난 십이월 십오일 날에 매집을 한 거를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세력이 십오일 날에 샀는데 바로 직전에 십삼 일 날에 급락을 했어요. 뉴스로 초전도체 끝났다 이런 식으로 막 뉴스가 나왔거든요. 네, 보이시죠? 십이월 십삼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축제는 끝났다. 초전도체 근거 없다 하면서 신성 델타테크 십이월 십삼일 날에 심지어 장 끝나고 이런 뉴스가 막 쏟아졌습니다. 기억나시죠? 그게 불과 이거래일 저 이날인데 지금 뉴스에서 막 아, 초전도체 이제 다 끝났다 이러고 있는데 세력이 샀어요. 그러니까 뉴스랑 반대로 하는 거죠. 세력은 샀단 말입니다. 굉장히 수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해서 이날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갔죠. 제가 진짜 십이월 십오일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거는 문자 바다라고 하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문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사이트 진짜 있습니다. 검색해서 나와요. 신성 델타테크 이렇게 매매 관점 잡아드렸고 보시면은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제 위에 있는 문자 번호랑 똑같죠? 저한테 이 번호로 방아라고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사백십구 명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이렇게 관점 적어드렸고요. 이거 왜 사냐? 테마주 변곡점이니까 세력이 매집을 다 했고 그냥 매집하는 것도 아니고 뉴스로 역행해가지고 매집하다. 굉장히 수상하다. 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날 십오일 날에 세력이랑 저희랑 제가 오후 십삼 시경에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고 나서 이날 십이월에 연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그냥 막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뉴스가 나왔어요. 이십육일 날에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왜 올랐냐? 김현탁 교수님께서 이제 초전도체 논문 발표 자료 확정이 됐다. 그런 호재죠. 대형 초전도체 관련 호재가 나오면서 초전도체 안 끝났다, 뻥 아니다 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네, 이렇게 상승 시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계속 올라요. 그리고 도중에 보면은 일월 오일 날에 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일월 오일이거든요. 일월 오일 날에 이런 뉴스가 나와요. 퀀텀 에너지 대표 이석배 대표님께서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 개발 계획을 밝힌다. 퀀텀 에너지 어디서 들어봤지 않습니까? 신성 델타테크가 왜 초전도체 관련주로, 왜 초전도체 테마 대장주가 됐습니까? 자회사 엘엔에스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력이 부각이 돼가지고 신성 델타테크가 초전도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테마의 근본입니다. 테마의 근본인 여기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 자신 있게 밝히시니까 아, 초전도체 안 끝났다, 살아있다. 그게 일월 오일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뉴스가 계속 나와요. 십이월에 호재 나오고 일월 달에도 호재 계속 나오고. 그런데 뉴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은 팔았어요. 제가 파란 화살표 나오면은 세력이 익절한다 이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이 팔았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근데 다 판 게 아니에요. 저희도 이날 분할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사가지고 두 배 조금 안 되게 이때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할로 이렇게 제가 장중에 대응을 해드렸고, 이래서 뉴스 보고 들어가면은 늦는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막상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여기서도 뉴스 보고 한 번 더 올랐지만은 여기서 파셨으면 다행인 건데 더 갈 줄 알고 홀딩하신 분들은 세력이 팔아 제껴가지고 밀렸어요. 저희는 뉴스 보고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뭘 보고 들어갔습니까? 세력이 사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 세력이 여기서 왜 샀겠어요? 아까 봤죠? 여기서는 뉴스에서는 말입니다. 초전도체 다 끝났다 이렇게 막 떠들어댔던데 반대로 한 거예요. 세력은 여기서 샀단 말입니다. 얘네들이 뭘 믿고 샀겠어요? 이거 나올 줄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이 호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그런 발표할 줄, 뭐 대표님께서 교수님께서 초전도체 살아있다라고 발표 나올 거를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알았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자신 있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모두가 지금 아 초전도체 끝났다 다 팔아야지 모두가 절망하는 시점에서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여기서 세력이 이만큼이나 이렇게 샀겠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절망할 때 사서 환호할 때 팔아라라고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절망할 때는 막 안 좋은 비관론만 다 나오고 환호할 때는 와 좋은 얘기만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은 반대로 합니다. 절망할 때 사가지고 여러분들 박수 칠 때 팔아요. 얘네들은. 저희는 세력이랑 똑같이 매매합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들어가서 팔 때 저희도 같이 분할로 먹고 나와요. 제가 목표가 십만 원 잡아들었는데 제가 생각한 목표가보다 더 올라갔어요. 뭐 제가 목표가를 정확히 맞출 수는 없죠. 하지만은 흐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세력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중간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초전도체 뉴스 나오면 또 오르고 올라가면 세력이 또 팔고, 여기서도 이제 조만간 또 팔 거예요. 목표가 이제 초과 달성했으니까 세력이 팔려고 하겠죠. 정보는 말입니다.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 자체는 평등하지가 않아요. 정보는 불평등합니다. 신성 델타테크 이런 호재가 나올 거라는 거 누구는 알고 있고 누구는 몰라요. 저도 몰랐어요. 하지만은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를 보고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 보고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는 이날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세력이 타점 나오는 거 확인하고 매집했거든요. 이날 뭘 보고 들어갔냐? 이거 제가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일월 십구일 날에 보내드렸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관점 잡아드렸을 때 변곡매매 세력이 매집한 이제 반도체 종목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기업 내용도 좋아요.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기업 내용만 가지고 매매하기보다는 좋은 기업 중에서 세력이 이제 매집해서 곧 변곡이 나올 이런 종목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거고요. 날짜 일월 십구일 오전 열한 시에 이제 보내드렸었고요. 이제 사백육십이 분께서 받아가셨습니다. 자, 일월 십구일이면 요 날이죠. 요 날 이제 세력이 살 때 저희도 같이 들어갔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근데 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수상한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올라갔어요. 이십삼 일 장 끝나고 나서 이십사 일부터 해가지고 뉴스가 막 쏟아지기 시작해요. 어떤 뉴스였냐? 지난 일월 이십사일 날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두산 인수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엄청난 호재잖아요. 두산그룹에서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인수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물론 공식적으로 회사에서는 아, 그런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만은 부정해도 주가는 더 올랐죠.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은 말입니다. 뉴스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에 팔고 나가버렸습니다. 세력이 과연 여기서 뭘 보고 들어갔을까요? 두산 인수설 나올 거 모르고 이 자리에서 잡았을까요? 아니 도대체 음봉으로 이렇게 쭈루룩 밀리는 이 자리에서 뭘 보고 세력이 이렇게 자신 있게 들어갔겠습니까? 저는 뭐 물론 이 세력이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금융감독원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분들이 사실 누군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신지는 몰라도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뭐 내부 관계자인지 두산 관계자신지 몰라도 어쨌든 누군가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었고 그분들이 이렇게 세력으로서 시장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저한테 포착이 되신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에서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는 평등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두산그룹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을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사람들은 미리 살 수 있습니다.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뉴스 나오고 사면 늦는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 뉴스 보고 사셨어도 여기서 잘 팔았으면은 단타로 잘 먹고 나오셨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제때 못 나오셔가지고 힘들게 얻은 수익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일도 비일비재하죠. 왜 비싸게 주고 사십니까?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제일 싸게 사자고요. 뭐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은 장땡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보다 비싸게 팔 것인가? 세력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 팔 때 같이 팔면은 세력이 사는 곳이 곧 저점이고 세력이 파는 곳이 곧 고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시장 영향력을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을 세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절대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방앗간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 거친 주식은 방앗간에 맡기십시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방아라고 적어서 여러분이 구독자이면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요런 타점 나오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장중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보존하기 위한 매도 대응까지도 제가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단 하나 아주 간단합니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방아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인증되신 겁니다. 뭐 그 이외에 다른 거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셨죠? 그렇게 종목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따박따박 보내드립니다.
여기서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하던 얘기 이어서 마저 진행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 영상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제 영상 보시면서 주가 상황에 대한 정보 챙겨가시고 중요한 자리에서는 문자로 실시간 타점도 직접 받아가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하던 얘기 이어서 마저 하겠습니다. 결국에 우리 주가 앞으로 어떻게 됩니까? 결국에 이번 하반기에 얼마까지 더 가겠습니까? 세력들의 최종 목표가 팔만 원까지는 더 올라갈 주식입니다. 다만 우리가 당장 뭐를 조심해야 됩니까? 팔만 원 갈 거니까 그냥 가만히 들고 있을 겁니까? 여러분들 그 논리대로 하면은 우리가 지난번 일월달, 이월달에도 그냥 삼만 원에 사가지고 가만히 들고 있어도 수익 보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실제로 우리가 매매할 때 어땠어요? 이거 일월달에 여러분들 가만히 들고 있을 수 있었습니까? 주가가 이렇게 박살이 나는데요. 이걸 가만히 들고 있는다고? 정상적인 사람은요, 이렇게 주가가 빠질 때 못 참습니다. 왜? 실시간으로 지금 내 계좌가 마이너스로 녹아나는데 이걸 어떻게 참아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뭐를 말씀드린다? 떨어질 게 뻔한 자리에서는 팔고 다시 사사는 겁니다. 누구만 따라가면 됩니까? 세력들만 따라가면 우리도 바닥가 고점, 바닥가 고점, 샀다 팔았다 스트레스 덜 받고 떨어지기 전에 고점에서 팔고 바닥에서 다시 매집해가지고 사는 요런 식으로.
현명하게 최대한 수익금 챙겨가면서 앞으로도 매매 이어갈 수 있으니까. 왜? 특히 우리 주가 어디 가서 전고점 육만 원 넘어가면은 높은 확률로 한번 떨어지고 갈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세력들이 팔고 나갈 때 같이 잘 팔고 다시 바닥 잡아가지고 또 수익 보면 되는 겁니다. 우리가 과거에 했던 것처럼 앞으로도 똑같은 요령으로 세력들 따라가서 상대하면 됩니다. 자, 그렇게 세력들이랑 같이 팔만 원을 넘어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지난번에는 세력이 팔아가지고 떨어진 겁니다. 그죠? 세력이 육만 육천팔백 원 가서 떨어졌으니까 우리 주가가 그래서 이 추세 상단을 맞고 떨어진 거겠죠. 그런데 앞으로는 어떻게 될 변수가 있습니까? 이번에 상황이 다르죠. 왜? 이제 우리는 본격적으로 전고체 황화리튬 공장을 이제 짓고 있어요. 한때 꿈의 배터리였던 전고체가 이제 매출로 현실화가 머지 않았다는 겁니다. 우리가 과거에 겪어왔던 그런 기대감만 가지고 전고체 테마주다, 기대감이다, 그 기대감만 가지고 올랐던 시대와는 다르다는 거예요. 이제는 현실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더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다는 거죠. 팔만 원을 넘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팔만 원을 넘어가게 되면 여러분 제가 얼마까지 가능하다 했습니까? 십일만 원까지 오버슈팅으로 쫙 차고 올라갈 수 있어요. 물론 그 시점 아마 시월 달은 돼야지 되겠지만은 중요한 거는 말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알고는 계셔라라는 겁니다. 지금 우리 주가 여기서 두 배 이상도 더 갈 수 있는 주가니까 당장은 뭐만 신경 쓰자는 겁니까? 세력이 찍어 눌리는 이런 타점만 우리가 조심하면서 팔고 다시 사고 팔고 다시 사고 샀다 팔았다 하면서 앞으로 하반기 시세 온전하게 챙겨 가시면 되니까, 만약 여러분들께서 나는 어디서 팔아야 되고 어디서 사야 되는지 구체적으로 모르겠다, 그럼 제가 여러분들 방금 보신 것처럼 이미 영상을 통해서도 다 알려드립니다. 가봐야 되는 자리, 그리고 팔아야 되는 자리, 여러분들께 있는 그대로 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제 영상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이런 주가 상황에 대한 정보들 있는 그대로 챙겨 가십시오. 만약 여러분들께서 혼자서 매매하기 어렵다 하시면은 제가 타점도 문자로 직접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올려드리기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께 실시간 타점 먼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나 혼자 매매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저랑 같이 세력들 따라가서 이번 구월달 시세도 수익금 온전하게 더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요거 한마디만 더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신 여러분들께만 말씀드립니다. 혹시나 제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셨던 내용 또는 나는 다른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위에 제 연락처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로 방아라고 똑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되 밑에다가 궁금하신 내용을 적어두시면은 제가 오늘 저녁이나 밤에 확인해 두겠습니다. 저는 유튜브입니다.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최대한 스트레스 덜 받고 수익금 온전하게 챙겨 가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마음 편하고 여러분들이 잘 돼야 제가 잘 됩니다. 저를 최대한 이용하십시오.
여기까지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께만 말씀드렸습니다. 영상 앞부분만 보고 나가신 분들은 뒤에 이런 게 있는지도 모르겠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일단 여기서 마무리 짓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올립니다.